20대 청년을 위한 진로 안내 체험 스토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와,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제 에너지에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30대 미래학자이자 여러분의 가장 친한 언니 같은 유튜버 김미래입니다. 와우, 뜨거운 환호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 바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아니 어쩌면 조금 두려워하실 수도 있는 바로 그 주제입니다. AI 시대, 과연 우리의 일자리는 안전할까요? 수많은 직업들이 사라질 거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건히 살아남아 우리를 먹여 살릴, 아니 우리를 더욱 빛내줄 미래 유망 직업 탑5는 무엇일까요? 자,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신나는 미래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첫 번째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탑5 바로 블루칼라 전문직입니다. 네? 갑자기 웬 블루칼라요? AI 시대에 로봇이 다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나요? 천만에요. 제가 블루칼라 전문직을 꼽은 이유는 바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미용사, 보육교사, 배관공, 소방관 이 직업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과의 깊은 상호작용, 현장에서 발생하는 예측 불가능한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손맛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AI가 발전해도 미용실에서 로봇이 제 머리를 잘라준다고 생각하면 어후, 상상만 해도 오싹하죠? 혹시라도 제 머리가 비대칭이 되면 어떡해요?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정확히 이해하고 표현해 줄 수 있을까요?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보육교사가 AI 로봇이라면 우리 아이들의 눈빛을 읽고 마음을 보듬어 줄 수 있을까요? 아이들이 넘어졌을 때 따뜻하게 안아주고 다독여주는 그 따뜻한 손길은요? 불이 났는데 드론이 와서 불을 끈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론 드론이 보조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겠지만 그 급박한 현장에서 사람을 구하고 위험을 감수하며 생명을 살리는 건 결국 사람, 바로 소방관의 숭고한 몫입니다. 이처럼 블루칼라 전문직은 단순히 기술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것을 넘어 복잡한 감성지능, 깊은 공감 능력, 그리고 현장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섬세한 통찰력이 필수적입니다. AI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인식하는 데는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지만 인간의 미묘한 감정을 읽고 교감하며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한 직관적인 대처 능력은 아직 넘볼 수 없는 영역이라는 거죠. 앞으로도 이들은 우리 사회의 필수적인 구성원으로 남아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이들의 역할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아니 오히려 더욱 소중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탑4를 공개하겠습니다. 탑4는 바로 의료 및 바이오 데이터 분석 전문가입니다. 어때요? 이름만 들어도 뭔가 똑똑하고 멋있어 보이지 않나요? 현대의학은 물론 미래의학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 속에서 새로운 치료법과 진단 방식을 찾아낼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롭잖아요? DNA, 유전자 정보, 질병 기록, 약물 반응, 생활 습관. 이 모든 것이 개개인의 고유한 빅데이터가 됩니다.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방대한 양의 의료 데이터가 매일 생성되고 축적되고 있습니다. AI는 이 방대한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분석하고 숨겨진 패턴과 의미 있는 상관관계를 찾아내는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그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질문을 던져야 새로운 의학적 발견을 할 수 있으며 어떤 방식으로 인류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할지는 결국 인간의 몫입니다. AI가 찾아낸 패턴을 바탕으로 새로운 치료제 개발 방향을 제시하고 개인 맞춤형 정밀 의료 서비스를 설계하며 감염병의 확산 경로를 예측하고 효과적인 방역 대책을 수립하는 것은 바로 이 전문가들의 핵심 역할이죠. 특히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의료 분야에서는 AI의 판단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인간 전문가의 심도 깊은 비판적 사고와 엄격한 윤리적 판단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겁니다. 이들은 AI의 분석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인간 고유의 통찰력과 전문성을 발휘하여 인류의 건강 증진과 생명 연장에 기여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미래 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빛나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절반 왔습니다. 탑3를 공개할 시간. 탑3는 바로 정신건강 전문가입니다. 네. 갑자기 웬 정신건강? AI 시대가 오면 다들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하지만 여러분, AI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우리는 오히려 더 많은 심리적, 정신적 도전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중독, 과도한 정보 과부하, 사회적 고립감 증가, 그리고 예측 불가능하게 급변하는 사회에 대한 불안감과 스트레스. 이런 문제들은 AI가 해결해 줄 수 없는 오직 인간만이 공감하고 치유할 수 있는 고유한 영역입니다. 정신과 의사, 임상심리사, 심리상담사, 미술치료사, 음악치료사 등 다양한 분야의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인간의 복잡, 미묘한 감정과 심리를 이해하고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며 개개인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AI는 사람의 말을 듣고 분석할 수는 있지만 진정으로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따뜻하고 진솔한 위로는 줄 수 없습니다. 우울증이나 불안감에 시달리는 사람에게 AI 챗봇이 힘내세요라는 정형화된 답변을 하거나 데이터 기반의 솔루션을 제시한다고 해서 마음이 근본적으로 치유될까요? 결코 아니죠. 인간은 인간에게서 진정한 위로를 받고 인간적인 교류와 공감을 통해 심리적으로 회복됩니다. AI 시대가 가속화될수록 오히려 인간의 정신 건강은 더욱 중요한 가치가 될 것이고 이를 전문적으로 돌보고 치유하는 전문가들의 역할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듬어주는 이들의 존재는 앞으로 더욱 필수 불가결해질 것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탑2입니다. 바로 직업교육 강사입니다. 여러분, 직업교육 강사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학원에서 강의하는 선생님을 떠올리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미래 시대의 직업교육 강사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AI 시대에는 평생 교육이 그 어느 때보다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기술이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고 기존 직업의 역할이 시시각각 바뀌며 심지어는 과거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완전히 새로운 직업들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과거처럼 한번 학위를 따면 평생 직업이 보장되는 시대는 이제 완전히 막을 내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며 변화하는 사회에 유연하게 적응해야 합니다. 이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직업교육 강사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기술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급변하는 시대에 필요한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정확히 분석하고 개인의 잠재력을 최대한 이끌어내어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도록 도우며 새로운 커리어 경로를 주체적으로 탐색하고 설계하도록 돕는 미래 설계자이자 인생의 조력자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마치 제가 오늘 여러분께 AI 시대의 미래 유망 직업을 소개해드리고 여러분의 커리어 고민에 작은 실마리를 제공해드리는 것처럼요. AI는 강의 자료를 만들고 방대한 지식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개개인의 학습 스타일과 상황, 그리고 궁극적인 목표에 맞춰 맞춤형 조언을 해주고 학습 동기를 강력하게 부여하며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얻은 값진 경험과 노하우를 진솔하게 공유하는 것은 오직 인간 강사만이 할 수 있는 역할입니다. 평생 학습 사회에서 이들의 가치는 지식 전달자를 넘어선 인생 멘토로서 더욱 커질 겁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을 깨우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도록 돕는 이들의 역할은 미래 사회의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탑1입니다. 과연 AI 시대의 가장 유망한 직업은 무엇일까요? 저의 예측은 바로 AI와 협업하는 IT 전문가입니다. 결국 AI를 만들고 관리하고 활용하며 또 AI 자체의 한계를 보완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가장 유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AI 개발자, 머신러닝 엔지니어, 데이터 과학자, 사이버 보안 전문가, AR/VR 개발자, 메타버스 엔지니어, 클라우드 엔지니어. 이 모든 직업군은 AI 기술의 최전선에서 끊임없이 혁신하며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특히 사이버 보안 전문가는 2032년까지 약 32% 증가할 것으로 예상될 정도로 그 수요가 폭발적입니다. AI 기술이 발전할수록 우리의 디지털 환경은 더욱 복잡하고 정교해지며 그만큼 해킹이나 데이터 유출과 같은 보안 위협도 훨씬 커지기 때문이죠. 이들은 단순히 코딩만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AI 기술의 작동 원리를 깊이 이해하고 어떻게 하면 AI가 더 똑똑하고 효율적이며 무엇보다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을지 치열하게 고민하며 AI가 아직 해결하기 어려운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즉, AI를 단순한 도구를 넘어 자신의 역량을 극대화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강력한 협력자로 활용하는 사람들이죠. AI는 분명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 도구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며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지는 결국 인간의 지성과 윤리적 판단, 그리고 비판적 사고에 달려 있습니다. 이들은 AI 기술을 통해 인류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면서도 기술 발전이 야기할 수 있는 잠재적인 문제점들을 예측하고 해결하며 기술의 오남용을 통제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미래 사회의 혁신을 이끌어갈 가장 핵심적인 인재들이 바로 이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AI 시대에 사라지지 않을 미래 유망 직업 탑5 어떠셨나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AI가 우리의 일자리를 모두 빼앗아갈 것이라는 막연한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AI와 어떻게 공존하고 협업할 것인가를 능동적으로 고민하는 것입니다. AI는 우리의 적이 아니라 우리의 잠재력을 확장시켜줄 강력한 도구이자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파트너입니다. 창의력과 감성지능, 비판적 사고, 윤리의식, 그리고 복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 이런 인간 고유의 핵심 역량을 끊임없이 갈고 닦으면서 AI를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배운다면 우리는 AI 시대의 진정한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미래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 가능성을 열어가는 주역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미래를 설계하고 진로를 고민하는데 작은 실마리와 용기가 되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20대 청년을 위한 진로 안내. 성공 체험 스토리. 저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